1번. 자, 별의 탄생 과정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같아 있는데 성간원의 일부가 밀도가 높아지면 주변 물질을 끌어모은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원래 이런 겁니다. 원래 우리가 별이 만들어진 과정은 거대한 성운들이 이들이 뭉쳐서 만들어지는 거잖아. 근데 이들이 가만히 있다고 그냥 뭉치는 게 아니야. 실제로 이런 겁니다. 성운이 있다면 예를 들어 옆에 어떤 옆에 있던 별이 폭발하게 되면 사방으로 밀어내는 압력이 작용할 거잖아. 그러면 이 성운들이 한쪽으로 막 밀릴 거야. 그러면 밀리게 되면 이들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거잖아. 자, 거리가 가까워진다. 원래 만유인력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만유인력이 뭐지? 만유인력은 모든 게 뭐라고? 만물에는 있다, 있을 유잖아, 맞지? 바로 인력이 있다. 그 말은 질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거야. 자, 근데 이 만유인력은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리고 질량이 클수록 그 힘은 큰 거지. 자, 그러면 어쩌면 초신성 폭발되면서 이 성운의 입자들 거리가 가까워지면 거리가 가까워진 거잖아? 그럼 만유인력이 커지겠지. 그러면 이 만유인력이 커졌기 때문에 다 서로 끌어당기면서 또 붙게 되는 거야. 그러면 붙게 되면 질량이 어떻게 됐습니까? 질량 커졌죠? 또 커지면서 또 주변 애들 막 끌어당기는 거지. 그러면서 막 급격히 막 수축하게 되는 거야. 됩니까? 그러면서 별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성간원 중심 거대한 기체 구름 소용돌이란 말이 있는데 원래 이들이 뭉칠 때 그냥 직선으로 낙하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는. 실제로는 회전하면서 들어옵니다. 회전하면서. 근데 회전하면서 들어올 때 어떻게 되냐면 자, 각 운동량 보존이라는 게 있어. 각 운동량 보존. 여러분 이게 일반적으로 이런 거야. 참고로 피겨 스케이팅 할 때 팔을 모으면 어떻게 되죠? 피겨 스케이팅 회전하고 있을 때 팔을 모으면 빨라지지. 똑같아. 원래 이들이 가운데를 모일 때 참고로 회전 반경이 줄어들잖아, 맞지? 그러면 속력이 빨라지게 됩니다. 근데 속력이 빨라지면 뭐가 커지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커브 돌 때, 차가 커브 돌 때 결과적으로 커브 돈다는 것은 결국 원운동이잖아, 맞지? 그러면 커브 도는 과정에서 천천히 움직일 때하고 빠르게 움직일 때하고 언제 누가 더 원심력이 큽니까? 원심력이 빠르게 돌 때 훨씬 더 바깥으로 튕겨나갈 힘이 크잖아. 원심력이 큰 거지. 자, 그 말은 자, 이들이 멀리 있다가 중심으로 가까이 다가가면서 속력이 빨라지게 되면 원심력이 커져. 원심력이 커져. 그래서 다른 애들은 많은 상당량은 중심부에 많이 모여들었지만 멀리서 온 애들은 어느 정도 들어오다가 주변을 맴돌기만 합니다. 중심으로 끌어당기는 중력과 튕겨나가는 원심력의 힘의 크기 같아서 주변을 맴돌고 있는 거지. 우리 지구도 마찬가지지. 지구가 뭐하고 있습니까? 태양 주변을 공전하고 있지. 근데 둘은 질량 차이니까 서로 끌어당기는 중력이 있을 거잖아. 근데 태양 가까이 안 가잖아. 지구란 놈이 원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됩니까? 어쨌거나 자, 중심부에 많은 물질이 모여있고 주변에 회전 원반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심부에서는 이 많은 물질이 모여있기 때문에 별이라는 태양이라는 별을 만들고 주변에는 이 원반에서 가까이 있는 애들끼리 먼저 뭉쳐. 그러면 작은 행성, 미행성을 먼저 만들어. 다시 이 미행성들끼리 뭉쳐서 지금이 뭐가 됩니까?
성우. 아, 은하.
이 지구와 같은 행성이 되는 거지. 그렇게 행성 만들어진 거야. 됐나? 여기 소행돌의 말이 그 말입니다. 원시별 빠르게 회전하면서 기체, 먼지 등 물질이 원시별 바깥으로 빠져나간다. 바깥으로 빠져나갔습니까? 아니지. 이들이 뭐 한 거야? 중심으로 모이면서 현재 보면 결합된 거잖아. 맞지? 뭉친 거지. 자, 원시별 내부 온도 압력 높아지면 참고로 중력 수축 에너지잖아. 맞지? 중력 수축 에너지가 발생하면서 온도 높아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 온도에 해당되는 어떤 에너지를 내겠지. 그런데 이놈은 참고로 온도가 그리 높은 거야, 낮은 거야? 원시별은? 온도가 낮죠? 온도 낮단 말은 내군도 주로 파장이 뭐야? 긴 거 냅니까? 짧은 거 냅니까? 긴 거 내는 거지. 그래서 적외선을 낸다고. 됩니까? 우리 태양 같은 경우는 적외선도 있고 더 짧은 가시광선, 더 짧은 자외선 내고 있다 그랬잖아. 맞지? 이놈은 온도가 낮기 때문에 주로 적외선을 방출한다. 그 말이고. 자, 원시별 내부에서 온도가 자, 10의 7승 정도일 때 수소핵융합 반응. 자, 수소핵융합 반응 일어나기 위한 온도가 됐지? 자, 넘어갈게. 자, 다음 HR도 작성의 별의 분류하는 탐구활동 쭉 나와 있는데 일단 이 HR도 상에서 A, B, C, D 각각 누구인지 한번 확인 좀 해봅시다. 자, A 같은 경우 뭡니까? A는 적색 초거성이지. 참고로 적색 거성 같은 경우에 일단 주계열성이 있는 상태에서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주계열성이 있는 상태에서 참고로 오른쪽 위에 있는 게 적색 초거성과 거성인데 초거성 같은 경우에 실제로 현재 이 분광형 범위, 표면온도 범위가 훨씬 더 넓습니다. 맞지? 그리고 하나만 더 물어볼게. 적색 초거성 나와 있는데 적색 초거성의 절대 등급은 얼마였죠? 적색 초거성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5. 자, B는 뭡니까? 적색 거성이지? 자, 적색 거성의 절대 등급은 0. 이 친구들 기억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자, C가 바로 이제 주계열성이 될 거고 D가 백색 왜성이 됩니다. 자, 문제. 자, 광도는 기역에 해당한다. 참고로 HR도에서 가로축은 표면 온도, 세로축은 밝기, 광도. 맞지? 그래서 광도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는 절대 등급으로 표현하는 경우 많지? 자, 니은. 자, B의 별은 백색 왜성이다. B가 아니라 현재 D가 백색 왜성이고 B는 적색 거성이다. 자, 평균 밀도는 울프 1346보다 안타레스. 참고로 안타레스는 초거성, 그리고 울프는 백색 왜성. 훨씬 더 백색 왜성 밀도 클 거잖아, 맞지? 그리고 자, 적색 초거성 같은 경우 많이 부풀어 있는 상태잖아. 밀도가 아주 낮겠지. 자, 리을. 자, 별의, 자, C의 별은 표면 온도가 낮을수록 질량이 크다. 자, C가 바로 주계열성인데, 자, 주계열성은 질량이 클수록 크기가 크고 표면 온도가 높고 광도도 더 컸지. 그리고 진화 속도 빠르다 그랬죠? 그 수명이 짧다는 거. 기억나지? 자, 어쨌든 이거는 현재 당연히 표면 온도 낮으면 작겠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 자, 여러 별들의 절대 등급과 스펙트럼형이 나와 있는데, 자, 가봅시다. 자, 그룹을 한번 보게 되면, 자, 가가 뭡니까? 어디에 속하는 거죠? 가는 주계열성에 속하는 거지? 참고로 주계열성은 이 대각선상에 있는 거잖아, 맞지? 자, 그러면 라는 뭘까? 라는 뭘까? 라는 어쨌거나 M형이란 말은 붉은색을 띠고 있잖아, 맞지? 그럼 붉은색을 띠고 있고 광도가 큰 애니까 당연히 적색 거성 또는 초거성이 되겠지. 그런데 일반적으로 적색 거성은 등급이 얼마라고? 0등급. 근데 얘는 마이너스 5등급이잖아. 마이너스 5는 누구였죠? 초거성이지. 라는 초거성이지. 됩니까? 이걸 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 자, 나는 뭡니까? 나는 백색 왜성이죠. 백색 왜성이라 해서 꼭 A형 흰색만 띠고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걔들을 보게 되면 어쨌든 A를 중심으로 어느 범위를 가지고 있는 거지. 맞지? 좀 더 온도가 높을 수도 있고 약간 낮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현재 왼쪽 아래에 있는 애는 바로 백색 왜성이지. 자, 여기는 플러스 10이라서 10등급을 표현했지만 실제 일반적으로는 한 12등급 전후입니다. 근데 문제 내기 좋은 게 바로 플러스 10이잖아, 맞지? 왜냐하면 10과 우리 태양 5와 0과 마이너스 5, 참고로 5등급 차이가 바로 밝기 100배 차이잖아. 문제 내기 좋은 거지. 됐지? 자, 어쨌거나 자, 1번 가와 다는 주계열성이다. 가와 다는 주계열성. 맞지? 대각선상 위치하고 있잖아. 맞는 말이고. 자, 별 가는 태양보다 질량이 크다. 자, 가는 참고로 가나 태양이나 다나 모두 다 주계열성이죠. 근데 주계열성이라면 질량이 크면 표면온도 높고 크기 크고 광도 크고 그랬어. 기억나나? 자, 그러면 지금 가와 태양 둘 다 주계열성인데 가가 더 표면온도 높잖아. 표면온도 높으니까 크기도 크고 질량도 크다는 거지. 광도도 당연히 큰 거고. 됩니까? 자, 주계열성이 때 그 이야기 하는 거야. 자, 가와 나는 표면 온도가 거의 같다. 참고로 가와 나. 자, 이거 지금 가로축에 있는 위치 B형으로서 분광력이 똑같잖아, 맞지? 그럼 표면 온도 비슷하겠죠. 자, 4번. 가는 다보다 광도가 크다. 참고로 광도는 세로축을 보면 될 거잖아, 맞지? 자, 그래서 가와 다 보게 되면 당연히 가가 좀 더 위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광도 큰 거지. 실제로도 큰 별이잖아, 맞지? 자, 5번. 자, 별 다는 라보다 반지름이 크다. 다와 라. 자, 다와 라. 자, 다와 라를 보게 되면 표면 온도는 똑같죠? 표면 온도 똑같은데 누가 더 광도가 큽니까? 라가 더 크지? 자, 표면 온도 동일한데 광도가 크단 말은 원래 광도를 결정하는 요소가 표면 온도와 반지름이잖아. 그러면 표면 온도 똑같은데 광도가 다르단 말은 반지름이 다른 거지. 그러면 반지름이 클 때 광도가 더 크겠지. 그리고 다는 주계열성. 라는 뭐다? 초거성으로 수백 배로 커진 거잖아. 맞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 자, 4번은 지금 별의 진화. 자, 별의 종류가 다 다르지만 실제 이 문항은 거의 별의 물리량이지. 한번 볼게. 자, AD 중에 광도가 가장 큰 거. 자, 참고로 광도라는 것은 세로축. 근데 절대 등급이 진짜 밝기니까 광도에 대치될 건데, 참고로 절대 등급, 별의 등급은 오히려 숫자가 작을수록 밝은 거지? 그러면 가장 위에 있는 게 가장 밝은 것, 광도는 A가 가장 크다가 되겠지. 자, 별 B는 태양보다 반지름이 100배 크다. 참고로 반지름을 물어보는 거는 어떤 식을 이용하라? 반지름과 관련된 식은 광도식밖에 없었지. 광도를 이용하라 그 말이지. 자, 그러면 B와 태양 비교해보면 B와 태양은 지금 분광량이 똑같다, 표면 온도가 똑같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원래 광도식이 어떻게 되죠? 4파이 R 제곱 곱하기 시그마 T의 4승 기억납니까? R제곱 T 4승에 비례할 건데 T가 동일하니까 R 차이만 고려하면 된다 그 말이잖아. 맞지? 근데 B와 태양을 보게 되면 몇 등급 차이? 10등급 차이. 10등급 차란 말은 5등급 차, 5등급 차. 그 말은 100배, 100배, 만배가 차이 난다 그 말이지. 그러면 결과적으로 광도가 만배 차이 날 건데, 자, 광도는 R제곱 T 4승에 비례할 건데 T가 동일하기 때문에 T는 고려할 필요 없다. 그러면 R제곱이 결과적으로 만을 만들었다 그 말이잖아. 그러면 R제곱이 만이니까 R은 얼마? 100배가 되겠죠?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디귿. 별 B는 C보다 크기가 작다. 역시 크기를 묻는 것은 광도를 이용하는 건데, 자, B와 C를 보게 되면 이제 B와 C는 세로축의 값이 똑같습니다. 그 말은 광도가 똑같다 그 말이 되겠지. 자, B와 C 광도가 똑같은데 GK로 분광량이 다릅니다. 하나만 더 얘기하면 C 같은 경우에 표면 온도가 C가 더 높은 거야, 낮은 거야? C가 표면 온도가 더 낮은 거지? 표면 온도가 낮기 때문에 광도가 똑같기 위해서는 반지름 오히려 커야 되겠지. 그래서 C가 반지름이 더 크다는 거지. 됐지? 반대로 B 같은 경우에 표면 온도가 더 높으니까 오히려 반지름 작아야 같아지겠지. 그래서 B가 더 반지름 작다는 거지. 됐나? 참고로 반지름 관련된 식은 광도식밖에 없습니다. 만약 반지름을 물어봤다면 광도식을 이용하라. 됐죠? 넘어됩니까? 오케이, 넘어갈게. 자, 5번. 자, 여기 전주계열 나오는데, 자, 전주계열은 전자가 앞전자야. 그러니까 주계열의 전단계라 그 말이야. 그래서 현재 원래 주계열 앞단계가 원시성이잖아. 그래서 원시성에서 주계열 되기 전에 그 전에 현재 전이적인 그 단계를 우리가 전주계열이라고 그럽니다. 꼭 몰라도 돼. 자, 어쨌거나 용어적으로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질량이 클수록 주계열성이 되는데 걸린 시간이 짧다. 지금 질량, 자, A, B, C로 갈수록 지금 질량 커지고 있잖아. 맞지? 그런데 전주계열 단계 시간을 보게 되면 점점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 왜냐하면 질량 클수록 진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게 전체 수명도 짧아지고 각 단계도 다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 별의 일생에서 주결 단계 가장 길다. 이건 이론적으로도 우리가 알고 있잖아, 맞지? 약 90%를 차지하지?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자료를 보더라도 다른 단계에 비해서 월등히 시간이 긴 걸 알 수가 있지. 자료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디귿. 자, 주결 단계 동안 C 중심부에서 PP 나오는데 참고로 수소핵융합 반응은 PP와 CNO가 있다고 그랬어. 근데 질량이 크면 무슨 반응이 우세하다고? CNO가 우세합니다. 뒤에 할 거야. 아직 안 배웠어. 질량이 크면 CNO가 우세한데 질량이 크다 작다 이 기준은 1.5 태양 질량입니다. 자, 근데 C 같은 경우는 10 태양 질량이잖아. 맞지? 그래서 CNO 순환 반응이 더 우세합니다. 이거 나중에 할 겁니다. 질량이 작으면 1.5 태양 질량보다 작으면 PP 연쇄 반응이 우세하고 1.5 태양 질량보다 질량이 크면 CNO 순환 반응이 더 우세합니다. 이거 뒤에 할 겁니다. 이거 문제 잘 나옵니다. 1.5 태양 질량 기억하시고. 자, 넘어갈게. 자, 6번 HR 도상의 별의 진화 경로 쭉 나와 있고 지금 나와 있는데, 자, 가는 태양 정도 질량을 가진 별이 진화 경로이다. 우리 태양은 지금 주결성에 있다가 나중에 적색거성되고 백색 왜성되는 건 그런 관계를 가질 거잖아, 맞지? 근데 얘 같은 경우 지금 그대로 자, 주결성에서 적색거성 그리고 행성상성은 백색 왜성 될 거니까 요거 우리 태양 진화 경로 맞지? 그리고 여기 하나만 더 이야기할게. 이렇게 RR형 변광성 나와 있는데 참고로 얘가 누구냐면 바로 맥동 변광성입니다. 맥동 변광성의 대표적인 애야. 몰라도 돼. 몰라도 돼. 자, 우리 태양 맞고, 자, 니은. A층의 수소핵융합 반응으로 별의 크기가 커질 것이다. A층. 자, A층은 지금 중심부를 보게 되면 헬륨이 수축하고 있지? 원래 중심부에 수소가 있어야 되는데 수소가 다 뭐로 바뀐 거야? 수소가 헬륨으로 바뀐 거죠? 그 말은 중심부에 있는 수소를 다 소진한 것, 주결성이 끝난 단계가 되겠지. 자, 그러면 원래 중심부에서 수소핵융합 반응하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면서 내부 압력이 작용하는 거잖아. 근데 수소핵융합 반응 끝났단 말은 내부 압력이 어떻게 되는 거야? 작아지는 거죠? 근데 중력은 그대로인데. 그러면 중력과 내부 압력, 내부 압력 줄어들면 중력 크니까 오히려 수축하겠지. 그게 지금 수축하고 있는 상황이지. 수축하면 무슨 에너지? 중력 수축 에너지. 자, 그럼 여기는 중력 수축, 주결성이 끝나고 중력 수축 에너지가 발생하고 있는 거야. 그럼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럼 중심부의 온도 올라가면 외곽부도 주변부도 같이 덩달아 올라갈 거잖아. 그래서 중심부가 2000, 3000, 4000만 올라갈 거야. 그러면 주변도 2000만, 3000만, 4000만 올라갈 거야. 근데 주변에는 아직 수소 있다 없다? 있다. 아직 수소 남아있잖아. 그래서 이 수소 껍질에서 이 겉부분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지. 그럼 이 껍질 부분에서 핵융합 반응하면서 이게 팽창하면서 결과적으로 크기가 커지는 거였지. 맞나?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물어볼게. 자, 이 주변에는, 주변 껍질에서는, 수소 껍질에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데 중심부에 아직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안 일어나? 아직 안 일어나는 거지? 맞나? 이 그림 보면 아직 안 일어나는 거잖아. 맞지? 온도 올라가서 얼마 돼야 돼? 중력 수축에서 얼마 돼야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납니까?
1억이었죠. 1억. 수소핵융합 반응 일어나기 온도는 1000만이었고. 맞지? 10배 커져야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수소 껍질이라 이야기를 한다. 자, 별의 진화 과정 가의 주계열 단계에 해당한다. 참고로 이거는 가운데 수소가 남아있어야 주계열 단계잖아, 맞지? 수소를 다 소모했으니까 이거는 주계열성이 끝난 단계가 되겠지. 적색 거성으로 가는 단계가 됩니다. 주계열성이 끝난 것. 넘어가 되겠지? 자, 13번. 자, 7번 바로 갈게. 자, 7번 답. 빨리 푼 사람들 몇 번 되죠? 1번. 자, 그림은 별의 진화 어느 과정 나와 있는데 가운데 헬륨이 남아있고 헬륨 수축 나와 있잖아, 맞지? 자, 그럼 이건 주계열성 이후 단계를 말하겠지. 아직 물론 헬륨 다음인, 자, 수소핵융합 반응 다음인 헬륨 핵융합 반응까지 일어나는 건 아니고, 맞지? 자, 그래서 중심부 수축하다 보면 온도 어떻게 된다? 높아지게 되고 주변도 같이 덩달아 온도 올라가면서 주변에 남아있는 수소핵융합 반응, 수소 껍질 연소가 일어나는 거지. 그러면서 팽창하면서 결국 표면 온도가 낮아지는 거지. 자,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광도가 감소한다. 우리 주결성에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죠? 뭐 위로 올라간단 말은 무조건 광도가 증가한단 말이겠지. 표면 온도는 감소하는 거 맞지? 표면이 많이 팽창했기 때문에. 그래서 HR도에서 오른쪽 위로 오른쪽 간다. 표면 온도가 낮아진다. 자, 헬륨핵. 자, 헬륨핵은 중력 수축 맞습니까? 맞지? 지금 수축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주계열성에서 거성으로 진화하는 과정이다. 맞습니까? 맞죠? 중심핵 바깥쪽에서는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 아까 이걸 수소 껍질 연소라 그러지? 맞지? 그 이야기했습니다. 오케이. 자, 8번. 그림 어떤 주계열성 진화 과정. 자, 초거성, 초신성 나왔습니다. 질량 큰 거, 작은 거? 질량 큰 것. 가볼게. 자, 태양과 질량 비슷하다? 아니죠. 태양을 비교해서 질량이 큰 걸 말하는 거지. 됐고. A는 B보다 질량이 작은 별, 진화 단계 A, B. 자, 중성자별과 블랙홀 누가 더 질량 큽니까? 블랙홀 될 수 있는 게 더 질량 크다 그랬죠? 자, 블랙홀은 중력이 매우 커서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다. 맞습니까? 맞지? 쉽네, 이거 누가. 자, 마지막. 자, 지금 위쪽은 질량이 작은 별의 진화 단계, 아래쪽은 질량이 큰 별의 진화 단계 되겠지? 자, 보면 알 수가 있고. 자, A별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이, B에서는 헬륨핵융합 반응이. 근데 헬륨핵융합 반응은 거성이나 초거성이 일어나는 거죠. 참고로 여기서 A와 B는 모두 다 주계열성이지. 둘 다 주계열성이기 때문에 둘 다 무슨 반응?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지. 가는 나보다 질량이 큰 별 아니지. 가가 질량이 작은 별. 자, 10태양 질량보다 작은 별. 자, B는 10태양 질량보다 큰 별. 자, 가보다 나의 과정 통해서 더 무거운 원소가 생성된다. 참고로 질량이 크면 내부에서 핵융합 통해서 뭐까지 만들 수 있다? 철까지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초신성 폭발할 때 철보다 무거운 원소를 만들 수 있는 거잖아. 보다 무거운 원소를 만들 수 있는 것은 질량이 큰 별이 될 것이다. 됐죠? 답은 2번.
자, 10번. 자, 가나 질량 서로 다른 별 진화 과정 나와 있는데, 참고로 가 같은 경우는 자, 원시별, 주계열성, 적색 거성, 그 다음 마지막이 백색 왜성이야. 질량이 작은 별이죠. 자, 질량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중성자별 또는 블랙홀 된다 그랬습니다. 어쨌거나 두 개를 비교한다면 가는 질량이 작은 거고 나는 질량이 큰 거고. 자, 그러면 이 질량의 경계값이 얼마였죠? 질량 크다 작다? 10, 태양의 몇 배? 10배였지. 근데 어떤 교재에 따라서 8배를 제시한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가와 나의 기준은 10태양 질량 또는 8태양 질량. 됐나? 자, 그리고 중성자별은 블랙홀 안 된 거잖아, 맞지? 자, 블랙홀 되는 것이 더 질량 컸지? 그 경계값은 얼마 있습니까? 30태양 질량. 자, 또는 25를 제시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한테 뭐 27일 때, 28일 때 이렇게 안 물어봐. 태양과 비슷한 질량 가진 애들. 그리고 이렇게 제시를 해준다는 거지. 됐나? 자, 기억. 가에서 별의 중심부 온도는 A보다 B일 때 높다. 자, 중심부 온도. 지금 이제 A, B. 참고로 A는 원시별이고 B는 주계열성이잖아, 맞지? 충분히 중력 수축돼가지고 온도를 높이면서 중심부 온도가 1000만 K 이상 되었을 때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지. 근데 원시성은 1000만 K가 안 됐기 때문에 수소핵융합 반응 일어나지 않는 거잖아. 맞지? 당연히 온도는 B가 더 높은 거지. 자, B. 자, 별 B에 머무는 기간이 가보다 나에 길다. 자, 주계열성. 참고로 질량이 클수록 진화 속도가 빠르죠. 빠르기 때문에 수명이 짧잖아. 맞지? 수명이 짧단 말은 진화 단계, 각 단계에 머무는 시간도 짧아지는 거야. 됐나? 자, 그래서 현재 주계열성 이 기간은 당연히 질량 작은 가가 더 길겠지. 자, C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생성될 수 있다. C는 초신성 폭발. 지구, 자, 별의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건 철까지만 만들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근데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참고로 자, 핵융합 반응할 때 총 질량 감소한다 그랬지? 어쨌든 이 질량이 에너지가 될 건데 계속 에너지는 총 에너지 감소하는 겁니다. 근데 철보다 무거운 애들은 좀 더 질량이, 에너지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에너지를 공급하는 과정이 될 수 있는 초신성 폭발일 때 가능하다 그랬지. 어쨌거나 초신성 폭발 때 철보다 무거운 애들이 만들 수 있다. 자, 마지막. 자, 질량에 따라서 나눴다 그랬는데, 자, 행성상성과 초신성. 자, 두 개 중에 누가 더 질량이 큰 놈이다? 초신성. 자, 가의 중심핵 중성자별. 아니죠. 행성상성은 남은 것 하얀 점 백색 왜성이었지? 틀렸고, 나에서는 철보다 무거운 원소 만들어진다. 맞는 말이지? 초신성 폭발 통해서. 자, 그리고 나는 가보다 질량이 큰 별. 질량 더 큰 별 맞죠? 네, 답은 5번.
어렵지 않지? 자, 마지막. 자, 별이 진화 일생 마감한 단계 두 성운 나와 있습니다. 자, 참고로 가는 행성상 성운. 질량 큰 거야, 작은 거야? 질량 작은 것. 초신성 폭발은 질량이 큰 것. 가보겠습니다. 자, A는 B보다 수명이 긴 별에서 진화했다. 자, 참고로. 자, 지금 폭발 과정, 폭발할 때가 훨씬 더 팽창 속도 빠르겠죠?
맞죠.
그리고 행성성운은 우주 공간에 쭉 퍼져나간다 그랬어. 그러면 훨씬 더 속도가 현재 초신성 폭발 빠르다는 거지. 그래서 A, B를 결정했고, A는 B보다 수명이 긴 별에서 진화했다. A는 B보다 수명이 긴 것 맞습니까? 왜냐하면 질량이 작으니까. 자, A는 B보다 질량이 큰 별이 아니라 질량 작은 별. A 중심의 중성자 별, B의 중심의 백색 왜성. 반대로 말했죠?
네.
참고로 질량이 큰 별에서 중성자 별 또는 블랙홀이 가능한 거지. 서로 반대로 이야기했습니다. 한번 볼게. 자, 표는 중심핵에서 핵융합 반응 일어나고 있는 별 나와 있는데, 자, 참고로 핵융합 반응한다. 중심부에서 누가 됩니까? 주계열성은 중심부에서 어떤 핵융합 반응? 수소 핵융합 반응. 그런데 적색 거성이나 초거성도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잖아. 지금 여기서 수소 핵융합 반응만 말하는 건 아니지. 참고로 우리 태양 같은 경우에 거성이 된다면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그러면 거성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초거성 같은 경우에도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의 좀 더 큰 질량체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지. 그래서 이거는 주계열성이나 거성이나 초거성 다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가볼게. 지금 가 같은 경우에 1과 자, 질량이 태양과 동일한데 광도가 60입니다. 근데 주계열성 같은 경우는 질량이 크면 반지름이 크고 표면온도 높고 광도 큰 거였지. 근데 태양은 주계열성이잖아. 태양과 질량이 동일하고 만약 주계열성이라면 광도가 이렇게 클 수가 없는 거지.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거성이야, 초거성이야? 거성이 되겠지. 왜냐하면 질량이 1밖에 안 되니까. 태양과 동일하니까. 맞지? 그러니까 얘를 현재 보면 적색 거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적색 거성이니까 광도 계급은 얼마? 3 되겠죠. 이건 3이 되겠지. 자, 문제 가볼게. 기역. 중심핵의 온도분의 표면 온도 나와 있는데, 참고로 지금 이 자, 적색 거성 같은 경우에 광도 계급이 3인데 얘 같은 경우에 우리 태양과 동일하다면 헬륨핵 융합 반응 일어난다 그랬잖아. 맞지? 헬륨핵 융합 반응 일어나기 위한 온도가 얼마입니까?
10만 켈빈.
아이구야. 헬륨핵 융합 반응. 어이구야. 아니, 헬륨핵 융합 반응. 아이고, 이 사람들 뭐라는 거야? 얼마? 1억이었잖아. 수소핵 융합 반응이 1000만, 헬륨핵 융합 반응이 1억. 맞지? 자, 참고로 주계열성 끝나게 되면, 자, 주계열성 끝나게 되면 말 그대로 수소핵 융합 반응 끝나게 되면 뭐합니까? 수축하면서 다시 온도 올라가는 거였지? 온도를 1억까지 올려서 헬륨핵 반응 일어나는 거잖아. 맞지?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핵융합 반응 일어날수록 온도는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어쨌거나 지금 가를 본다면 중심핵의 온도가 주계열성에 비해서 온도가 높아졌지? 맞나? 자, 그리고 표면 온도는 오히려 팽창하면서 오히려 표면 온도 어떻게 되는 거죠?
주계열성에 비해서 표면 온도는 낮아지는 거지. 그래 적색으로 빨간색으로 변하는 거잖아. 팽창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적색 거성을 본다면 주계열성에 비해서 중심핵의 온도는 높고 표면 온도는 낮고, 그러면 분모는 커지고 분자는 작아졌기 때문에 전체 값은 작아지는 거지. 그럼 가가 더 작단 말이잖아. 그치? 가가 더 작다. 자, 단위 시간 동안 에너지 생성량 나와 있는데, 자, 참고로 에너지 만든 만큼 방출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단위 시간 동안 에너지 생성량은 단위 시간 동안 에너지 방출량이 되는 거지. 참고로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 나오는 에너지는 어떻게 결정했죠? 그게 뭡니까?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 나오는 에너지는 뭐였지? 슈테판 볼츠만의 법칙, 시그마 T의 4승이었죠. 그런데 여기는 말만 나오고 면적에 다 나온 에너지를 말하는 거지. 그게 뭡니까? 아까 말했던 광도가 되겠지. 이건 광도입니다. 광도. 광도. 자, 그러면 지금 광도 가와 다를 비교하면 광도 60과 1이 될 거니까 가가 더 크다는 거지? 됐고. 자, 주계열 단계 동안 별의 질량 평균 감소 속도, 감소의 속도를 물어봤습니다. 그 말은 연료 소모율이 누가 더 큰지 그 말이지. 자, 그런데 연료 소모율 기억납니까? 질량의, 자, 연료 소모율은 질량의 3에서 4승에 비례한다 그랬어. 기억나나? 자, 그래서 질량이 클수록 연료 소모율이 아주 커지기 때문에 빨리 진화 속도 빨리 진화한다 그랬지. 맞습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런 이야기 했잖아. 질량이 만약 2배야. 질량이 만약 2배가 되었을 때 2의 3승이란다면 8배잖아. 맞지? 그래서 내가 재산을 2배로 가지고 있더라도 쓰는 게 8배로 막 쓴다면 빨리 탕진한다, 빨리 망한다 그랬잖아. 그 말은 수명이 짧다 그 말이었지? 자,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질량 평균 감소 속도는 질량이 클수록 이 속도는 클 것이다. 그 말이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나와 다는 모두 다 주계열성인데 현재 나다, 나가 더 질량 크잖아. 맞지? 이놈의 소모율이 훨씬 더 크다는 거지. 됐나? 그러면 이 속도도 크겠죠? 알 수가 있는 거지.